여가의 가격이 15만 원이라 할 수 있다. 맞죠? 여가의 가격은 아까 전에 임금이라고 그랬으니까 당연히 맞겠고, 그 다음에 2번 휴일 근무수당 인상에 따라서 A씨가 내년 휴일에 쉬지 않고 일을 한다면서 노동을 한다면 대체효과로 설명할 수 있겠다. 그치? 노동을 줄이고, 아니 여가를 줄이고 노동을 하게 되는 거니까 대체효과 맞겠죠? 그 다음에 3번 올해 물가가 오르면 A씨가 구입할 수 있는 상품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물가 인상은 A씨의 실질적인 소득을 줄이는 역할을 하겠다. 일단 이거는 뭐랑 관련이 있다? 이른바 그 소득 효과랑 관련이 있다고 보면 되겠죠. 물가가 올랐어. 왜? 예산은 정해진 선상에서 자, 구입할 수 있는 상품의 양이 줄어든다. 즉 어떤 구매력이 줄어든다. 구매력이 줄어든다. 그래서 물가 인상은 A씨의 실질적인 소득을 줄이는 역할을 하겠구나. 당연히 맞겠지. 소득 효과. 그 다음에 내년 연봉 인상이 돼서 A씨가 휴일에 일을 하기보단 여가를 더 즐기고자 한다면 이는 소득 효과가 작용한 것으로 볼 수 있겠다. 그치. 여가를 즐기게 된다. 내년 연봉 인상에서 소득이 늘었어. 그래서 일을 하기보다 노동 줄이고 여가를 늘렸어. 그러면 이건 소득 효과. 아까 전에 이렇게 정리했었던 거죠. 맞죠? 그 다음에 내년 연봉이 올해보다 10% 인상됨에 따라 A씨 임금은 오르는 반면 올랐잖아. 근데 10% 오른 다음에 기회비용으로 계산한 여가의 가격은 내려가는 것으로 볼 수 있겠다. 기회비용이 가격이고 여가의 가격이 임금이라며 10만원에서 15만원 올랐잖아. 그러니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오르는구나. 정답은 5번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다음에 마지막 문제입니다. 용어 이제 확인 문제겠고, A가 아까 뭐였어? 도출이었었죠. 판단의 결론 따위를 이끌어냅니다. 사전적인 거를 물어본다기보다 어떤 이 문맥상에서 흐름을 파악하기 바래요. 그 수많은 단어들을 어떻게 알아? 예, 당연히 맞는 얘기. 아마 본문 가다가 이걸로 바꿔치기 해보면 해석이 될 거야. 그 다음에 B번 목적을 이룰 때까지 뒤쫓아 구한다. 추구라고 했었을 거야. 자, 뭐 추진하다의 추, 그 다음에 구한다는 용어가 나왔었네. 그 다음에 앞으로 일어날지도 모르는 어떠한 일에 맞춰 미리 준비한다. 그러면 대응이 아니라 대비가 되겠지. 대응은 뭐라고 해야 돼? 자, 이 상황에 대응하자. 그러니까 어떤 미리라기보다는 어떤 상황에 내가 맞춰 움직이는 걸 우리가 대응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 다음에 서로 반대되거나 어긋나는 서로 상, 반, 상반 맞았었고, 딱 잘라서 판단한다. 판단한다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단정이라 했잖아. 이 알파벳 E가 단정. 판단해서 결정한다. 그래서 당연히 맞겠지. 정답은 3번. 아, 촬영이 마무리가 됐을 것 같아요. 아, 이게 이상하게 요 지문이 촬영이 잘 안 됐었어요. 어쨌든 수고 많았었고요. 이 단원이 끝나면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의 용어를 정리를 해보시고 다시 한번 그래프에서 움직임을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한번 확인하기 바라겠습니다. 수고 많았습니다.